아직도 집 보러 갈 때 대충 보세요? 부톡에서 알려주는 체크리스트로 꼼꼼하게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 일조량 확인하기. 낮에 방문하셔서 해가 얼만큼 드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남향, 동향, 서향, 북향 순서로 햇볕이 잘 들어오는 편이기에 일반적으로 남향의 선호도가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해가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앞 건물에 해가 가려지지 않는지, 해가 안 드는 방은 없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지 주변 환경 확인하기. 단지 안에 조경이나 커뮤니티 시설도 살펴보시고 아파트 근처 편의시설, 소음을 체크해야 합니다. 또한 낮과 밤 둘 다 확인해야 합니다. 아파트 주변에 유흥가가 있을 경우 저녁에 시끄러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걸어가시면 차를 이용했을 때보다 주변 시설을 파악하기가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누수, 곰팡이, 결로 확인하기. 벽지가 울거나 곰팡이 핀 곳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셔야 합니다. 누수의 경우 벽면과 맞닿아 있는 장판을 들춰서 물기가 있는지 확인하고 천장 가장자리 부분, 벽체 등에 물이 흘러내린 흔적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만약 도배를 새로 하여 확인이 어렵다면 벽지를 만져보세요. 습기가 느껴진다면 곰팡이가 피기 쉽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겨울철 발코니, 베란다, 창가 쪽에서 결로가 주로 발생하는데 결로는 곰팡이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 역시도 미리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수압, 배수 확인입니다. 화장실 물도 틀어보고 배수에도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보세요. 수압에 따라 설치하지 못하는 수전들도 있습니다. 수압은 생활에 밀접한 중요 포인트입니다. 또한 온수도 틀어보셔야 합니다. 온수의 수압이 찬물의 수압보다 약하게 나오는 일부 집들도 있기 때문에 온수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 수압 확인 시 물이 막힘 없이 잘 내려가는지 배수 상태도 같이 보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실내 흡연 여부 확인입니다. 집에 들어갈 때 담배 냄새가 난다면 요즘은 집안에서 흡연을 잘 안 하시겠지만 혹시 모르니 벽지의 변색이나 화장실 타일의 변색을 살펴보셔야 합니다. 실내에서 흡연을 한 경우 벽지에 담배 냄새가 배어서 청소에도 소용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집 보러 가기 전 체크리스트였습니다. 캡처하셔서 집 보러 가실 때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